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히니크의 허리 쏙 들어가 슬랙스입니다. 작년 말에 구입했는데 이게 겨울에는 입기 힘든 봄, 가을용으로 나와서 이제야 소개해드려요. 넓은 벨트 라인과 위쪽에만 잡혀있는 two 핀턱이 포인트인 슬랙스예요. 허리는 이중 잠금 장치로 되어 있어서 더 안정적이었고 두꺼운 벨트로 허리를 한 번 더 잡아주는 느낌이라 슬랙스 이름처럼 확실히 허리 라인이 들어가 보이더라고요. 저한테 허리는 완전 딱 맞아서 얇은 니트까지만 더 입을 수 있었어요. 기장은 153 기준 신발 없이 밑단이 살짝 끌리는 정도여서 수선 필요 없는 딱 좋은 길이었어요. 제가 골반이 진짜 없는 편인데 벨트 디테일로 허리를 잡아주고 핀턱 덕분에 골반 쪽 볼륨감이 있어 보여서 핏은 완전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왠지 제가 입으면 너무 오피스룩 분위기가 나서 평소에 캐주얼하게 입고 싶으면 차라리 상의로 바지 윗부분을 덮어주는 게 낫더라고요. 이건 유튜브에서 보고 지그재그에서 더 저렴한 곳 찾아서 구입한 자켓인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자켓은 결국 환불했어요. 저는 자켓 볼 때 어깨랑 기장을 가장 중요하게 보는데 얘는 어깨 사이즈가 사이트마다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결국 단추 디테일이 마음에 들어서 그냥 샀는데 역시나 어깨가 저한테 크더라고요. 기장은 맞는데 어깨만 크니까 약간 사람이 네모 같아 보인다고 해야 되나? 퀄리티 괜찮았고 핏도 어떻게 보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해서 고민을 했는데 아무래도 손이 잘 안 갈 것 같아서 환불했어요. 제품 자체는 마음에 들어서 저보다 골격이 조금 더 크신 분들은 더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아이템은 플리즈 노 댄싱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한 샤이닝 플리츠 스커트예요. 이 쇼핑몰은 최근에 알게 된 곳인데 러블리에 힙 한두 방울 떨어뜨린 느낌이에요. 일상복으로 입기 과한 것들도 있긴 한데 코디도 센스 있게 잘하시고 적당히 포인트 되는 아이템들이 많아서 자주 구경하게 되더라고요. 이 스커트는 여기서 처음 사봤는데 완전 추천드려요. 플리츠 스커트는 많은데 은근 이런 디자인은 잘 없는 거 아시죠? 뭔가 플리츠와 플레어 스커트의 중간 지점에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허리는 잘 잡아주고 그 밑은 A라인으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데 또 소재가 가볍고 살랑거려서 움직이거나 바람 불 때 완전 봄여자 같아요. 안에 안감도 있어서 비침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색상 이름은 아이보리이긴 하지만 핑크빛 도는 밝은 회베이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스커트 이름처럼 은근한 결광이 나는 소재더라고요. 저렴한 티나는 그런 광택은 아니고 은은한 결광이라 다행이긴 한데 그렇다고 고급진 느낌은 아니라서 가격이 약간 비싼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같은 제품 파는 다른 쇼핑몰을 못 찾아서 그냥 여기서 구매했어요.
이번 코디는 가디건이랑 치마 모두 소개해드릴게요. 이 가디건은 쇼퍼랜드에서 구입한 휘핑 더블 알파카 스카시 니트 가디건입니다. 가디건에서 보기 힘든 더블 버튼 디테일에 전체적인 니트 짜임과 살짝 허리를 잡아주는 밑단 모두 제 취향 저격이었어요. 다만 재질이 울 알파카 혼방인데다가 딱 봐도 헤어감이 꽤 있어 보여서 너무 따갑거나 털날림이 심할까봐 걱정이 되더라고요. 실제로 단품으로 입어보니까 솔직히 좀 따갑긴 한데 입고 있으면 적응이 돼서 괜찮은 그 정도였어요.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단품으로 입기 힘들 것 같아요. 털날림은 생각보다 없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이거 찍고 나서 같이 매치한 울 스커트를 보니까 흰 털이 꽤 붙어있더라고요. 근데 이 스커트 자체가 원래 먼지가 잘 붙는 편이라 일반 청바지랑 매치하시면 큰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아요. 사실 그 점만 빼면 디자인이나 활용도 면에서 다 만족스러운 아이였어요. 일자 데님이나 기본 슬랙스에도 잘 어울리고 모델컷처럼 조거 팬츠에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속옷도 밝은 색으로 맞춰 입으면 티도 거의 안 나서 데일리템으로 손이 잘 가는 편이에요. 저는 활용도 때문에 아이보리로 구매했는데 색감 자체는 옐로우나 퍼플이 더 매력적이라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른 컬러도 한번 구경해보세요. 같이 매치한 스커트는 이번에 문을 닫은 수달살롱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했는데 다른 구매처 찾아서 링크 남겨드려요. 저는 골반이 없는 편이라 치마를 볼 때 핀턱처럼 골반 쉐입을 둥글게 잡아주는 디테일이 있는 걸 선호하거든요. 이 치마는 일반적인 핀턱이랑은 다르게 마치 튤립처럼 원단이 겹쳐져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 자꾸 눈이 가더라고요. 막상 입어보니까 사실 그렇게 골반 쪽을 둥글게 잡아주진 않고 일반적인 A라인 핏이긴 했어요. 그래도 디자인 자체는 예뻐가지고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원단에 윤기가 돌아서 놀랐어요. 뭐랄까, 동물 말을 가까이서 보면 윤기가 돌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근데 또 광이 심하게 도는 건 아니라 입었을 땐 그렇게 눈에 띄진 않아요. 울 50, 폴리 50이라 추운 계절 미니스커트 입고 싶을 때 입기 딱 좋은데 대신 정전기가 좀 나고 먼지도 잘 붙는 편이라 입기 전에 스프레이 같은 걸 꼭 뿌려서 정전기를 제거해 주시는 게 좋아요. 사이즈는 저한테 딱 좋았어요. 사담이지만 수달살롱 코디가 너무 예뻐서 자주 구경했었는데 쇼핑몰 닫아서 정말 아쉬워요. 여섯 번째 아이템은 커먼유니크의 boni bio washing sharp collar blouse입니다. 에이블리 리뷰어에 당첨되어 받아보게 된 옷이에요. 이 블라우스에서 가장 눈에 꽂혔던 건 카라였어요. 일반 카라보다는 큰 사이즈지만 빅카라치고는 작은 사이즈라 적당히 러블리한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언발 기장으로 둥글게 떨어지는 밑단도 핏이 너무 예쁘게 잡혀서 예상외의 매력 포인트였어요. 재질은 바이오 워싱 처리된 코튼 소재로 부드러운 느낌과 바스락거리는 느낌의 중간쯤 되는 재질이에요. 비교적 얇고 가벼운 재질이라 단품으로 입으려면 날이 많이 풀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모델 컷을 자세히 안 봐서 몰랐는데 블라우스 카라가 앞에만 있어서 목 뒷부분은 일반 round neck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겉옷 넥라인이 좌우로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야 이 블라우스랑 레이어드해서 입기 편하더라고요. 대신 단품으로 입으면 좀 더 미니멀하고 깔끔해 보여요. 소매를 둥둥 접어 입어도 잘 어울리는데 구김이 어느 정도 가는 편이라 다시 소매를 펼쳐 입기 어려울 순 있어요. 깔끔한 디자인에 넣어 입어도 빼어 입어도 되는 세미크롭 기장이라 청바지, 슬랙스, 스커트 모두 코디하기 좋더라고요. 데일리 룩부터 오피스 룩, 데이트 룩까지 손이 자주 갈 것 같은 블라우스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는 일곱 번째 아이템은 방금 전 블라우스 위에 걸쳐주었던 어베인 쇼핑몰의 A 앙고라 가디건입니다. 지금 20,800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가격 대비 진짜 이득인 상품이에요. 우선 소재가 약간 독특해요. 아크릴, 면, 레이온, 나일론, 스판, 앙고라가 전부 혼방된 제품이라는데 촉감이 엄청 보들보들하고 스판이 좋아서 찹쌀떡처럼 잘 늘어나는데 복원력도 좋아요. 앙고라도 약간 섞여 있어서 그런지 표면을 보면 흰색 털이 좀 붙어있는데 사실 처음엔 먼지인 줄 알았어요. 하얀 털 보이는 게 싫으시면 네이비 말고 다른 밝은 컬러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보온성이 있는 소재는 아니라 겨울보단 봄, 가을에 입기 좋아요. 넥라인이 평균적인 round neck보다 조금 넓게 나와서 쇄골도 어느 정도 노출되고 더 여리여리해 보여요. 제가 지금 입은 것처럼 밑에 단추 열고 허리 부분은 타이트하게 잡아서 입어도 나름 핏이 예뻤어요. 전체적으로 캐주얼한 핏이라 개인적으로는 차려입을 때보단 편하게 입을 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곧 다가올 봄에 입기 좋은 옷들 위주로 소개해드렸는데 봄 쇼핑에 약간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또 다음에 시간 되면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